선대인 소장님,
예, 반갑습니다.
선대인 경제연구소 선대인 소장님이십니다.
2018년 들어서 처음이네요, 그죠?
그러네요. 예.
네.
아주 중요한 요소마다 나오셔가지고 경제 쉽게 풀어주시는 분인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바쁘게 지냈고요. 사실 뭐 소식들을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제 용인시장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드디어 결심을 하셨네요.
<laughs> 결심은 오래전부터 사실은 사실상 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제 선거법상의 제약이라든지 등등 때문에 사실 뭐 좀 타이밍을 보고 있었던 거죠. 네. 근데 보니까 정치인들이 왜 고민한다 이렇게 미리 그런 이야기부터 하는지 좀 이해가 되긴 하더라고요.
말씀해보세요. 왜 고민하셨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정해놓고 고민한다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걸 한 번에 안 푸는 거죠. 여러 번 이제 이슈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고, 저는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다음에 이제 또 결심했다, 나 나간다 이렇게 했을 때는 뭐 선거법상으로 이제 좀 더 선관위 이제 주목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측면이 사실 있는 것 같아요.
아하.
그래서 이제 밖에서 볼 때하고는 다른 세계가 사실 조금 있습니다.
이제 새가날아든다 출연자분들 중에 이제 뭐 정치인들 있지만 어떤 분이 이제 정치인으로 돼가는 과정을 한번 지켜보는 것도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예, 사실 이런 건 있어요. 내 이야기부터 먼저 하면 뭐 우연치 않게 뭐 어떤 그게 의분이었든 결기였든 뭐였든 간에 그냥 팟캐스트라는 거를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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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나름대로 뭐 저는 그렇게 솔직히 지금도 유명해지고 싶은 생각은 정말 10원어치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살다 조용히 갔으면 좋겠는데 어떤 관심 대상이 되고 이런 건 싫은데, 근데 이제 꼭 거기에 누가 연결을 시키잖아요.
네. 네.
니들 정치하려고 그러지.
그럼요. 이게 언제부터 저한테도 늘 그런 이야기 나왔었죠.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극명하게 갈리는 건 나는 솔직히 말해 정치에 대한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정치가 나빠서가 아니라 정치인으로서 뭔가 책임 있는 자리를 갖고 내가 내 소신대로 뭔가를 해보고 싶어 하는 거.
네. 네.
이게 이제 정상적인 정치를 하려는 목적인 거 의도인데 또 그렇지 않은 세력도 있잖아요.
네. 네.
정치 자체가 어떤 권력만 쥐려고 하는 세력도 있는 거지만 나는 선대인 소장님이 특정 어떤 지역의 시장으로 나가겠다라고 말하는 그 이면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봐온 분위기 때문에 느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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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 나름대로 어떤 여러 가지 고민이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선대인 용인시장 나간대 하면 분명히 또 봐 저럴 줄 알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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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근데 그러면 이제 그 이야기부터 잠깐만 먼저 듣고 갈게요.
<laughs> 네.
용인시장 나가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지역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죠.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정치한다 그러면 이상하게 다들 안 좋게 보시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정말 그 뻔뻔함을 견딜 수 있는 사람만 나간다 그러면, 그래서 그냥 누가 뭐라 하든 권력욕만 불태우는 사람이 나가서 나쁜 정치를 한다 그러면 이 세상은 더 나빠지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좋은 정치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저는 지금도 정치한다 이런 생각으로 사실 나가는 건 아닙니다. 말씀드렸듯이 이제 지역의 문제를 풀겠다 이런 게 있는 거고요. 특히 용인은 난개발 문제가 가뜩이나 예전부터 심각했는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자유한국당 시장이 개발 규제를 대폭 완화하는 바람에 난개발이 훨씬 더 심각해졌어요.
그러니까 뭐 산등성이까지 깎아가면서 이제 뭐 난개발이 일어나고 있기도 하고 또 당장 저희 아이가 다니는 초등학교만 해도 2년 반 만에 3,000세대의 콘크리트 아파트 숲으로 이렇게 삼면에 둘러싸여 버렸어요. 도로 하나 신설되지도 확포장되지도 않고 중고등학교 부지가 잡혀 있는데도 그거 하나 만들지는 않고 진행을 하는 거죠. 이런 데가 근데 용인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지켜보고 느낀 바에 따르면 우리 소장님은 내가 갖고 있는 경제 지식이나 어떤 내 철학을 용인시의 운영에 있어서의 실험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당연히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문제를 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난개발 문제도 풀어서 좀 체계적인 도시계획을 세워서 정말 주민들이 좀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있고 제가 예전에 세금혁명당까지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조세 재정개혁을 제대로 하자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잖아요. 세금을 제대로 걷어서 제대로 쓰자 이야기를 했는데 용인시에 보면 2조 2천억의 예산이 있습니다. 올해 예산 규모만 2조 2천억이에요.
와.
이 기초지자체 가운데 전국에서 한 5번째 정도에 해당하는 숫자고요. 굉장히 많은 예산을 쓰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걸 다 엉뚱하게 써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용인 경전철 이런 데 꼬라박은 것도 있지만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용인시의 종합경기장을 3,200억 들여서 지은 거예요. 뭐 시민들이 잘 찾아가지도 못하는 곳에 그 3,200억을 들여서 지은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딱히 한 시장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까지 역대 시장들이 다 이상한 정책 결정을 하고 또 과징성 사업을 벌이고 그런데 세금을 탕진하다 보니 많은 세금이 있어도 이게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으로 돌아가질 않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지켜보고 있자니 또 알고 있자니 너무 화가 나는 거죠. 저 돈들을 제대로 쓰면 용인이 이미 100만 도시가 됐거든요. 그럼 100만 시민들한테 제대로 혜택으로 돌려줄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우리 초중고 아이들한테 뭐 최고 수준의 방과 후 학교도 만들어줄 수 있고 각종 프로그램도 만들어줄 수 있고 또 가난한 사람들한테 복지 혜택을 더 많이 만들어줄 수도 있고 100만 도시에 공립 단설 유치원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오.
이런 걸 훨씬 더 늘릴 수 있죠. 그리고 공립 도서관도 되게 많이 부족하고 그나마 있는 도서관도 뭐 장서라든지 사서가 되게 부족한데 저는 뭐 예를 들어서 한 재선 정도를 목표로 한다 그러면 재선 임기 안에 용인시 100만 도시에 100개 정도의 도서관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 미국에 살 때 보스턴에 살았거든요. 그때 60만 도시에 60개 정도의 공립 도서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0,000명당 하나 정도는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게 정말 그냥 독서실도 아니고 또 주민들이 찾아가기 힘들고 주차하기 힘든 그런 데가 아니라 정말 주민들이 찾아가기 좋은 곳에 도서관을 만들고 충분한 도서와 사서를 확보하고 또 각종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들이 돌아가도록 해서 정말 용인이 문화예술로 살아 숨쉬는 도시, 동네 주민들이 언제나 사랑방처럼 찾아가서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고 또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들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외에도 사실 뭐 하고 싶은 게 많습니다. 뭐 대규모 주택협동조합 지어서 서민 주거난을 좀 해소해보고 싶은 욕구도 있고, 또 이른바 이제 사회적 기업 비슷하게 지역에서 이제 비영리 상호보험이라는 걸 만들어서 민간 보험료 수준의 한 5분의 1 정도만 시민들이 내면 민간 보험사에서 받는 모든 보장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할 수 있거든요. 뭐 그런 시도들을 해보고 싶죠. 그런 건 정말 이게 용인시만의 그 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좋은 사례를 만들어내면 또 전국 지자체에 모범이 돼서 굉장히 많은 더 좋은 영향력들을 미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런 일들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좋습니다. 시장 출사표를 여기서 그냥 확 던지시네.
아, 출사표는 어제 이미 던졌는데 한번 기사를 검색해 보시면 그 출사표가 나온 게 있고요.
<laughs> 네, 잘하셨어요.
아니면 제 페북에 들어오시면 출마 선언문이 있는데 다들 보고 너무 감동적이라고 그러시던데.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laughs>
지금 현재 진보와 보수가 나뉜 지점도 재벌 위주, 부자냐 아니냐.
네.
그래서 그 반대로 부의 재분배 개념에 복지냐 아니냐 이 아젠다로 딱 갈려 있는 건데 경제인 부분이나 경제학자나 이런 사람들은 자기 가치관에 의해서 완전히 그렇게 갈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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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제를 바라보는 시각도 좀 그렇다고 보거든요.
네. 네.
돈을 어디다 쓰느냐 하는 우선순위 분배. 요거는 이제 경제학자적 관점이 있지만 사실은 행정하는 사람들이 가장 우선시 둬야 될 부분이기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시대적 흐름은 확실히 진보 쪽 아젠다가 더 많이 먹히는 시대인 거고.
네. 네.
근데 아직도 그 선거라는 건 문제 때문에 지자체 같은 데는 그런 폐쇄들이 굉장히 오래 남아 있는 거잖아요.
네. 특히 용인의 경우는 지금 사실 수도권 100만 도시 가운데 유일하게 자유한국당이 차지하고 있는 도시예요.
아하.
예, 그래서 그러니까 올해 지방선거에서 사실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선거구죠. 그래서 이 선거에서 이겨야 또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개혁에 좀 박차를 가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또 전체 경기도지사 선거에 미치는 판세도 상당히 중요하죠. 용인이 이미 100만 도시니까.
예, 팟캐스트 해보면서 이제 뭐 각종 피드백들을 봤는데 특히 용인은 굉장히 민주진보적인 시민들이 많은 곳인데 어쩌다가 그렇게 자유한국당 무리들에게 인질로 잡혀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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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사실 안타까운 건데요. 유권자 구성으로 보면 40대 이하 유권자가 한 63% 정도 됩니다. 사실은 민주당 후보가 제대로 나와서 제대로 한다 그러면 결코 진리가 없는 그런 선거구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실 그동안 뭐 시장 선거에서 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총선이라 이런 데서도 늘 이기지만은 못했어요. 뭐 이긴 적도 있었지만 진 적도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가면 갈수록 우리가 좀 더 민주당의 정체성, 개혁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그런 후보들이 나온다 그러면, 예, 그리고 용인시를 제대로 바꿀 수 있다, 또는 지역을 제대로 대표하고 또 국익을 대변하는 사람들이 나온다 그러면 뭐 얼마든지 뽑아줄 준비가 돼 있는 유권자들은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유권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거고요. 저는 나름대로는 용인시에 지금 필요한 그런 사람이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좀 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사회적 분위기, 국가적 분위기를 보면
네.
네.
민주당 경선 통과하는 것이 사실은 본선에 가까울 수 있는 분위기잖아요.
그럴 수 있죠.
예?
네.
지금 뭐 용인시장 나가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을 것 같고 그분들과 정정당당하게 잘 겨루셔가지고 당원들의 선택을 받아서 꼭 당선되시기를 저는 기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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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고맙습니다.
평상시에 방송 등으로 뭐 낙곱살 이후 낙곰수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쪽에서 평상시에 본인이 주장해왔던 것들을 실제로 행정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시장 저는 바랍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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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나 되신다면. 예.
네. 제가 그래서요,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저라고 완벽하지 않고, 그동안 이런저런 이제 이야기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용인은 지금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엄마 특별시라고 구호는 그렇게 돼 있는데, 아이 키우기가 힘들고, 보육료부터 비싸고, 또 용인시 안에서 교통 문제가 특히 대중교통이 굉장히 열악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체계가 잘못 짜여져 있는 거죠. 자동차로 20분 가는 거리를 대중교통으로 두세 번 갈아타고 1시간씩 가야 되는 지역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문제들을 누군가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용인시장을 역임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접근해서 문제를 풀어가기는커녕 계속 닥치는 대로 난개발을 한다든지 그냥 뭐 아파트 짓는다든지 무분별하게 산업 단지를 유치한다든지 뭐 이런 식의 이제 접근을 많이 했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가서는 시민들의 삶의 질이 올라가지 않으니까 이제는 좀 근본적으로 변화해야 될 때가 왔다. 그 근본적으로 변화하기 위해서는 그냥 민주당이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100만 도시의 수준에 걸맞는 그런 이제 미래 비전도 갖추고 또 정책 역량도 갖추고 또 예산을 잘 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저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예.
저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런 역량을 가장 좀 근접하게 갖추고 있는 사람 아닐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요.
예.
실제로 페북에 보니까 응원 댓글 엄청 많이 달렸더라고요.
어허.
<laughs> 그분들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소장님 벌써 정치인 다 되셨네. 자기 깔때기가.
아니 이렇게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또 안 하면 뭐라 그러냐면 <laughs> 아직 정치인 멀었네 이렇게 이야기하고, 네, 좀 깔때기 되면 <laughs> 벌써 정치인 물 다 들었네 이러고.
예. 아, 자신감 없다 그러고. 예.
<laughs>
아, 근데 저는 그래요. 시간이 지나서 전에 KBS에서 이제 뭐 부동산 관련한 뭐 이야기 잘못해서 또 잘리는 <laughs> 과정도 있었는데, 예, 예.
경제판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셈이죠 사실.
근데 그런 걸 보면서 꽤 오랜 시간 동안 뭔가 자기 주장이 있고 그 주장으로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했던 여러 가지 사회의 각종 많은 분들이 지방선거든 뭐 국회의원 선거든 뭐든 정치권으로 들어가서 자기의 철학을 펼칠 수 있는 것이 바로 진짜 중요한 의미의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직업 자체가 정치였던 사람들이 갖는 생각도 저는 존중돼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회 각 분야의 분들이 정당으로 들어가서 자기 자신의 소신을 갖고 뭔가를 하는 거, 그게 진정한 의미의 민주주의 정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 그럼요.
예.
네. 아시겠지만 저도 뭐 여러 권의 베스트셀러 책도 냈고 또 지금 솔직히 말해서 뭐 먹고 살만하죠. 근데 굳이 이 고생길을 헤쳐나가려는 건 뭐 제 개인 이익을 바라서도 아니고 또는 어떤 정치적 욕심 때문에 자리를 탐하는 것도 사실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문제를 풀기 위해서 또 해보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권한과 또 시장이 행사할 수 있는 자원이 필요해서 그걸 확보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익을 함께하는 조직은 없지만 저와 가치와 지향을 공유하고 뜻을 함께하는 많은 자발적인 용인 시민분들이 제 곁에 이미 많이 모여 계세요. 예, 그분들하고 같이 뜻과 힘을 모아서 분명히 그 민주당 당내 경선에서 이기고 또 본선에서 통쾌하게 승리할 생각입니다.
예. 선대인 바람 이런 게 일어날 것 같은 징조 그 느낌이 오네요.
네. 뭐 지역에서는 이미 바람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용인이 왜 땅덩어리 굉장히 넓고 녹지 많았던 곳이고 고속도로 건너편에 성남이 있고 그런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진짜 모신 이유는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제가 그 용인에 요번에 이제 사실 뭐 시장 출마를 염두에 두면서 그 세수를 추가로 확보할 방법을 이제 좀 찾으면서 이른바 이제 대기업이 갖고 있는, 용인의 대기업이 갖고 있는 이런 굉장히 많은 토지들이 있거든요. 이 토지의 공시지가를 현실화하면, 점진적으로 현실화하면 상당히 많은 세수를 확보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 세수를 가지고 주민들의 복지, 문화, 교육 이런 쪽에 쓰면 정말 삶의 질을 올리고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뭐 이야기만 해도 다 알 수 있는 국내 <laughs> 최대 기업의 땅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거의 전수 조사를 한 셈인데요. 대략 960만 제곱미터. 그러니까 300만 평.
감이 안 와요. 몇 평이요? <laughs>
네. 용인시 전체 면적의 1.7%.
여의도 면적이 몇 퍼센트요?
여의도 면적하고는 <laughs> 비교를 안 해봤는데. <laughs>
보통 여의도 면적이 몇 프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건 나중에 한번 해보겠지만 여의도 면적보다 아마 훨씬 넓을 겁니다. 왜냐하면 용인시 전체 면적이 서울시 면적하고 맞먹거든요.
아하.
그러면 용인시 전체 면적이 1.7%라고 하면 여의도가 뭐 서울시 전체 면적이 1.7%에 해당하진 않잖아요.
그러면 땅의 넓이로 가장 넓은 게 용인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강원도나 이런 쪽에 있긴 하겠다. 좀 더 넓은데.
강원도도 있고 뭐 제가 알기로는 포천 같은 경우 서울시 면적이 한 2배쯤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그렇군요.
근데 용인도 굉장히 이제 지역이 넓은 쪽에 해당하죠.
아, 심지어 용인은 이제 뭐 포천이나 이런 데하고는 비교 안 될 만큼 개발이 많이 된 곳이잖아요.
네.
수도권 도시이기도.
수도권 도시인데 아직 개발 안 된 농촌 지역이 한 80% 정도를 차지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도농 복합지역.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조사를 해봤는데 시세 반영률이 한 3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음.
그것도 뭐 깨놓고 이야기할게요. 삼성인데 삼성하고 이건희 땅인데요.
음.
30% 정도밖에 안 잡혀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재산세 낼 때 시세 70%로 내고 삼성물산이나 이건희는 30%로 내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것도 적폐 중에 적폐네요.
네, 이거 바로 잡아야죠. 더구나 더 골 때린 건 뭐냐 하면 특히 이건희 회장 일가가 가진 땅의 대부분은 사실 임야거든요. 그러니까 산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지목이. 근데 이상하게도 박근혜 정부 들어오고 나서 2014년 이후로 이들 토지의 개별 공시지가가 오히려 떨어집니다.
오호.
네. 그래서 2014년쯤에 한 평당 8만 원 하던 땅이 한 3만 원 정도로 내려가요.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laughs> 에버랜드 안에 있는 땅의 개별 공시지가가 아무리 임야라고 하지만 이게 평당 3만 원이라는 거 상상이 되세요, 이게?
그러네.
네.
그렇지 않아도 최근에 재판 뭐 과정에서 이재용과 독대를 한 게 언제부터냐라는데 합리적 의심이 있다고 보네요.
네.
그런 부분에서.
근데 이게 이제 박근혜 정부 중앙정부 차원의 그런 것보다요. 개별 공시지가는 표준지 공시지가는 중앙정부에서 정하는데 개별 공시지가는 사실 기초지자체가 정하거든요.
알아서 지었다고 볼 수밖에 없잖아요.
조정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이게 떨어졌다면 이거는 그러니까 특별히 재산세율을 올리거나 공시지가를 더 올리지 않더라도 그 이전 수준을 유지하기만 했다 하더라도 확보할 수 있었던 재산세 수입, 그렇게 해서 그 지역의 시민들한테 쓸 수 있었던 그런 세금을 안 거둔 거, 제대로 못 거둔 거죠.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개별 공시지가, 특히 대기업이 갖고 있는 이런 개별 공시지가들은 좀 더 현실에 근접하게 조정을 해서 하면 뭐 최소 수백억 원대에, 연간 수백억 원대의 재산세 수입을 더 늘릴 수 있고요. 용인의 주민세 전체 수입이 한 대략 350억 정도 되거든요. 대기업들의 이런 재산세 부담만 더 늘려도 용인 시민들한테 전혀 안 걷지는 않겠지만 주민세를 확 깎아줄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도 안 걷어도 되는 거죠. 근데 뭐 안 걷을 수는 없는 거고, 용인의 이제 주민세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되게 높거든요. 그럼 그걸 절반으로 낮춰줘도 얼마든지 사실 재정 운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돈들을 복지라든지 하여튼 주민들의 삶의 질을 올리는데 제대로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뭐 그 기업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용인에는 지금 대기업 땅이 엄청 많은 걸로 추정이 되거든요. 기업들 연수원만 해도 30개가 넘고 또 각종 골프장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차지하는 면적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그런 데 대한 재산세가 제대로 매겨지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건 뭐 세율 조정과 상관없이 그냥 기초지자체가 개별 공시지가만 제대로 현실에 근접하도록 조정만 해도 사실 추가로 확보할 수 있는 세수가 상당하다 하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뭐 정치 여러 가지 게이트들에 보면은 정경유착 돼가지고 온갖 편의 다 봐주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네.
부동산 세에다만 해도 거기에 그런 게 포함돼 있다.
그럼요. 그러니까 저는 중앙정부부터가 표준지 공시지가라는 건 이제 중앙정부가 정하게 돼 있는데 이걸 좀 제대로 현실화해가는 노력이 필요하고 그 표준지 공시지가뿐만 아니라 기초지자체들이 좀 더 특히 대기업들 또 부동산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이제 땅에 대해서는 좀 더 현실에 가깝게 점진적으로 올려가서 그렇게 해서 세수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걸 시민들을 위해서 제대로 쓴다면 사실은 뭐 지자체 재정이 많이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는데 지자체 재정도 좀 탄탄하게 하면서 또 주민들의 그 삶의 질도 올릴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 겁니까?
예. 그러네요. 경제를 공부하고 풀어낸 사람으로서 보면은 이게 이제 지자체랑 연관시켜 보면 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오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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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런 걸 해야죠.
그렇군요.
이런 게 진정한 개혁 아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왜 출마를 하시려고 하는지, 내가 갖고 있는 경제적인 어떤 철학을 지자체 행정에서도 그렇게 똑같이 실현해보고 싶다인데, 자, 그러면은 선대인 소장님은 지금 용인시장이 되시려고 하는 건데, 이게 참 아젠다에 있어서 굉장히 좀 혼란을 겪으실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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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를테면 용인의 집값은 시장님이 되면 떨어지겠네요?
<laughs> 아니 뭐 <laughs> 집값 떨어뜨리려고 시장합니까?
어, 어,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국민들의 소득 수준에 맞게 집값이 일정하게 이제 좀 뭐 안정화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는 했었죠.
음, 음,
근데 그건 제가 이제 비판했던 건 뭐 정부가 인위적으로 집값 올리는 거, 빚내서 이렇게 집 사게 해서 올리는 거 이런 게 문제라는 거 한 거고, 투기 동원해서 뭐 이렇게 하는 게 문제라고 했던 거지.
음, 음, 음,
별로 살기 좋아져서 집값 올라가는 거야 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그건.
음,
정부가 또는 뭐 지자체가 뭐 집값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조정한다는 발상 자체가 저는 틀렸다고 생각하고요.
음,
지자체가 하는 건 이런 거죠. 뭐 아까 용인의 경우로 이야기를 하자면 난개발이 심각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러면 난개발을 막고 체계적인 도시 계획을 세워서 개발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거 여건이 좋아지잖아요.
예,
살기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살기 좋아지면 당연히 집값이 오르겠죠.
음,
예. 그러니까 그런 활동을 하겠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물론 이제 이런 소득이 충분히 되지 않는 분들은 제가 예를 들어서 뭐 협동조합 주택 같은 것들을 지어서 그분들이 또 안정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또 토대를 만드는 거고요. 지자체가 할 일 이런 거 아닐까요?
자, 근데 솔직히 그 어려움은 있어요.
네. 네. 네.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네.
어떤 사람은 집을 많이 가진 사람도 국민이고 집이 한 채도 없는 사람도 국민인데 누가 더 많은가, 누구를 더 위해야 되는가에 대한 기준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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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면에서는 뭐 잘 하시겠죠.
저는 뭐 기본적으로는 서민들 입장에서 보자면 우리가 축구장에 갔을 때 이런 거잖아요.
음,
다 서서 축구장에서 구경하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편하게 앉아서 구경하는 게 좋습니까?
음,
전반적으로는 다 집값이 안정돼 있는 게 좋은 거죠.
그렇죠. 예.
네. 그런데 제가 했던 말씀드리는 건 주거 여건은 좋게 하겠다.
음,
그거는 뭐 시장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시장에서 소득이 부족해서 최소한의 주거 여건도 못 누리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살아갈 수 있는 최소한의 주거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
음, 그렇죠.
이것도 또 시장, 지자체가 해야 될 일인 거죠.
예.
그 일들을 할 겁니다.
맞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고.
음. 근데 용인은 자기의 주택을 가지신 분들이 훨씬 많이 살 것 같은데요.
네.
서울에 비하면.
뭐 꼭 그렇지만도 않은데요.
그런가요?
뭐 그렇게 따지면 <laughs> 용인 집값은 올라가고 다른 데는 떨어지는 게 좋은 건가요?
참 어렵다. 어.
자, 한 그 경제 전문가의 시장 도전기.
네.
실제로 만약에 당선이 되거나 그러면 어떻게 정말 좋은 도시를 만드는지도 정말 궁금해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네.
하여튼 굉장히 많은 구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가 크고요.
네.
이제 앞으로 어느 시점까지는 인터뷰하기 힘들겠어요?
아니요, 뭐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예.
네.
바쁘실 것 같아서.
뭐 바쁜데요. 현장에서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 또 페이스북에서도 이제 여러 지역의 현안들에 대해서 의견을 뭐 여쭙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팟캐스트 방송 같은 데 나와서 또 주요한 이슈들에 대해서 뭐 설명하는 것은 여전히 제가 해야 되는 주요한 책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예.
또 이 과정에서 또 용인 시민들도 많이 듣겠죠, 뭐.
예.
<laughs> 그러면 또 홍보하는 기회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까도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평창 올림픽 끝나고 바로 지방선거 국면으로 돌입하는데 실제로 홍준표라든지 하는 야당들이 문재인 정부 흔들기 할 때 가장 중요한 아젠다 중에 하나로 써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부동산 문제이기 때문에 미리 선도적으로 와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들의 아젠다를 먼저 선점한다는 의미에서 출연 요청드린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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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그 와중에 이제 용인시장 출마하시는 것도 이렇게 살짝 어때요?
<laughs>
저는 그게 서로 간의 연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laughs> 좋은 연대인데요.
알겠습니다. 예, 그럽니까요. 예.
네.
자, 오늘 또 좋은 방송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해서 오로지 용인 시민들의 삶의 질을 올리는 것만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